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찬송가 94장 <clears throat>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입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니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와서 존귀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를 생각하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르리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한 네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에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이름으로 행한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학창시절 때 하나님을 이제 그려볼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라고 생각을 해볼 때 항상 들었던 생각이 무서우신 하나님, 또 심판의 하나님, 또 무시무시한 그런 하나님으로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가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성품보다도 무서운 하나님의 모습들이 더 많이 그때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아마도 중고등학생 때는 제멋대로 하고 또 부모님의 말씀이라든가 또 세상에 또 왜 반대하고 반항하고 하는 이런 모습들 속에서 과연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볼 때, 아, 참 내가 잘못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이런 이미지가 더 많았습니다. 특히나 오늘과 같은 이런 본문을 볼 때는 또 그런 생각들이 간혹 듭니다. 무시무시하시고 단호하시고 냉정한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엘리의 두 아들들에 대해서 또 그리고 엘리의 후손들에 대해서의 저주가 좀 너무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제사를 멸시하였습니다. 이 제사장의 직분을 통해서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데 급급해 했습니다. 심지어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수종드는 여인과도 동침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들의 악행들이 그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백성들에게도 다 들려줘 소문이 다 나서 그 이야기가 엘리의 귀에도 들려졌습니다. 엘리의 제사장은 아들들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큰 악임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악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말로만 타이르고 수수방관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하지 말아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아들은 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돌이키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엘리의 손에서 키워진 이 두 아들은 제멋대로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또 자신의 직분을 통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급급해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사무엘은 사람들과 하나님들에게 있어서 더 은총을 받는 자, 더욱 사랑을 받는 자로 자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에 예수님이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사람들과 하나님에게 있어서 더욱 사랑스러워졌더라 라는 이 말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린 사무엘과 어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로 자라갔고 겸손하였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자다라는 것이 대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무명의 선지자에 의해서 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의 몰락을 예고하십니다. 그 선지자는 누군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엘리에게 와서 그 엘리의 이후에 어떻게 이루어질지, 무엇이 이루어질지 예언의 말씀을 하죠. 먼저 이 선지자는 엘리 제사장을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론의 후손들에게, 이 레위 지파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상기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두 아들들이 하나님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해서 악행을, 역행을 하는 죄악을 저질렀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자녀 교육에 대해서 잘못했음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사람이기에 자기 피부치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도요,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의 중심과 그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아들이 덜 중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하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내 자녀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하게 한다 해서 자녀를 내팽개치고 자녀를 나몰라라 하고 돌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자녀의 책임은 내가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는 것이고, 이 하나님께서 끝까지 돌보시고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녀를 의존하고 자녀를 과잉 보호하고 과잉으로 돌보고 애중지하고 정말 내 중심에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녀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그르치는 이런 모습, 이 어리석은 모습, 이러지 말라라는 것이죠. 어쩌면 엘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가 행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중심에 두 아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두 아들이 그에게 큰 중심, 삶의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세속적인 것에 또 이 땅에 있는 것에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사랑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 하나님은 곧바로 질투의 하나님으로 변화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이죠.
이어서 하나님은 엘리 가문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엘리 가문의 제사장직은 상실되고 두 아들 역시 한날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엘리의 두 아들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한날 죽게 되지요. 그리고 후에 엘리의 후손들은 아비아달 제사장인 솔로몬에게 쫓겨남으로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독 가문이 제사장직을 이어가죠. 또 엘리의 후손 제사장 85명이 사울에 의해서 놉에서 살해된 일도 있습니다. 엘리의 가문의 모든 젊은이들이 젊어서 죽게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들이 성경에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이것은 엘리 제사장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제사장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제사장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가교 역할, 연결할 수 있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제사장들이 없다면, 그들이 사라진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큰 슬픔이고 걱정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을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 그를 통해서 견고한 집을 세울 것이며 그것을 영원히 할 것이다 라고 오늘 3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엘리 제사장을 대신해서 사무엘을 세우시겠다라는 말씀이고 또 장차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시겠다라는 메시아적인 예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이것이죠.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 죄값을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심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우선순위에 있다면 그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으로 변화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 늘 우리 하나님이 모시고 내 삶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오늘도 주 안에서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좋은 날, 복된 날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날이 복되기 위하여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세상과 벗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또 내 육의 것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고 그것에 집중하는 삶이 아니라 그것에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끝까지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깨달음 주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필요한 성령의 지혜와 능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모든 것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회개하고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온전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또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내가 즐겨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도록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고 주와 오늘도 함께 동행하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전쟁과 코로나가 끝날 수 있도록 대한민국과 이 뉴질랜드와 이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개인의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